나의 여자친구 인스피릿. 일단 여러분들이 있기에 <laughs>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.
않아. 어제도 이랬대. 어제 별라인 찍혔는데 그냥 내비두라는데?
항상 저도 엔딩 멘트를 할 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해봤는데 어제 그냥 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제일 짱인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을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께. 네, 일단 저희 많은 분들이 저희 콘서트를 하기까지 많이 도와주셨는데요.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곁에 있는 팬분들이 있기에 항상 힘이 생깁니다. 그 옆을 평생 지켜주시고요.
너무 까매.
저도 이제 더 성장하는 모습과 정말 가족처럼 여러분들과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성종이가 되고 싶습니다.
이따 조명 들어올 때 찍어야 해봐서 알아. 너무 올리면 노이즈 너무 심해. 뭐야?
네.
혼자 멘트할 때 그때 보지.
항상 아플 때 도움이 너무 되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이. 네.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 기다려주시고 또 INFINITE 앨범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 네, 여러분, 이후 6개월간의 길고 긴 월드 투어 그리고 오늘 서울에서의 앙코르 공연이 끝났습니다. 오늘로 공연이 끝났는데요. 참 길고 긴 월드 투어를 끝내고 서울에 돌아와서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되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.
예, 조명이.
<laughs> 기분이 좋고 되게
내가 올라.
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기분입니다.
뒤에 다니다. 뒤에 다녀? 뒤에 다닌다. 다녀?
옆으로 갔고.
어느 옆으로?
앞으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웃을 일만 만들도록 노력하겠고요. 그 다음에 앞으로도
응?
정말 열심히 춤이든 무대든 연기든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정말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요.
지금 우는 거야, 안 우는 거야?
INFINITE 10이라는 말이 인스피리해 드릴게요.